일주일간 다른 팀에서 일하고 싶다면 어느 팀에서 일해보고 싶나요?
저부터 할게요.
오.
<laughs> 저는
가고 싶은 데가 있나 봐요.
그거 있나 봐.
아니, 꼭 가야 한다면이잖아요.
<laughs>
큰 뜻이 있기 때문에 센터장님 정도까지는 한번.
어머, 야망이 장난 아니네.
팀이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다 팀장님들한테 하는 말이죠, 이게.
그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이종욱스쿨 막내 스막이 유재하 주임이라고 합니다.
커뮤니케이션 팀 커막이 유은준입니다.
미래전략연구팀 막내 미막이 허은정 주임입니다.
KOFIH의 꽃 인사팀의 막내 인막이입니다.
저는 해외 사무소 운영단 막내 단막이 이도연입니다.
이종욱 스쿨은 이종욱펠로우십이라고 해서 이제 협력국에 있는 보건의료 인력들을 전문가로서 양성하기 위해서 이제 국내로 초청해서 연수를 하고 있고요. 저는 사실 전산으로 뽑히기는 했지만 연수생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시스템이 쓰이잖아요. 그 시스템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종욱 스쿨의 전산이지만 오게 되었습니다. 암소이과 저희 이종욱 스쿨 안에서도 뭐 경영지원실 대응이나 이제 해외 사무소 중에 저희 이종욱 스쿨에서 연수생들이 본국으로 돌아나가고 나면은 배워간 지식을 이제 공유하고 활동하기 위해서 동문회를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라오스랑 베트남 사무소 동문 담당하고 있습니다.
혹시 아임소잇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해 주시면.
저희 기관뿐만이 아니라 5개 기관에서 같이 쓰고 있고, 연수 시작부터 수요조사부터 돌아가고 나서 그 활동까지 지원하기 위해서 신청을 받고 연수 과정 운영하는 도중에, 그리고 연수가 끝나고 나서도 통계까지 그 시스템 안에서 관리가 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입니다.
우리 재단에서는 총 9개 국가에서 10개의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무소 운영단에서는 이 10개의 사무소를 운영 및 관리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서에서는 해외 사무소 파견 지원을 맡고 있고요. 운영 제도 개선, 행정 효율화, 보안의료 안전관리, 예산 회계 관리, 그리고 파견자 지원 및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산 회계를 담당하고 있고요. 자산 관리를 비롯하여 그 외에도 파견자들을 지원하는 업무를 돕고 있습니다.
모든 회사에 다 있는 팀이라서 아마 다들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인 인사 발령부터 시작해서 직원들 복리후생이라든지 보수 지급도 하고 있고요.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데 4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같은 취준생이었는데 오히려 취준생 마음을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공고부터 시작해서 홍보랑 그리고 이제 곧 있을 면접까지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초반에 일이 build up되는 단계를 저희가 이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개발도상국 사업이 있고 북한이나 이런 한민족 인도 협력 사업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중기 전략이나 단기 전략을 세우고 그런 전략에 맞춰서 이제 저희가 사업 개발을 하기도 하고, 사무소가 있는 곳 같은 경우는 이제 사무소에서 직접 개발하시지만 이제 저희가 그 사업을 심사를 하는 역할을 또 해요. 앞으로 외교부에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발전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하는 게 타당성 조사를 통해서 이 사업이 이제 타당성 있는지를 판단한 다음에 예비사업 심사 그것도 저희가 하고, 진행되고 있는 사업들의 종료 평가를 저희가 하고 있고, 이 사업이 정말 그 국가에 얼마나 도움이 됐는가 파악하는 역할도 저희가 하고 있고, 국제자문위원회 관련해서 행정 업무도 저희가 하고 있고, KLS라는 복지부 주도로 하는 협력 사업이 있는데 그것도 저희가 이제 중간 관리 역할을 하고 있어서 그것도 저희 부서에서 하고 있고요. 그것들이 이제 좀 더 안정이 되고 루틴한 재단의 업무가 되면 이제 그거를 정말 전속으로 하는 어떤 부서로 이제 넘기기도 하고, 그렇게 굉장히 다양한 일을 저희 부서에서 하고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팀은 홍보, 국회 대응, 통번역, 그리고 정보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정보 보안, 정보화 사업, 개인정보 보호, 최근에는 공공데이터까지 3명에서 같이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홍보나 통번역이나 뭐 정보화 다 너무 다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그 전공을 <laughs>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사실 뭐 지각만 안 하면 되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오면 <laughs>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은 사실 다른 팀들이랑 같이 협업해야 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소통하는 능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를 잘 쌓을 수 있는 게 뭐 그런, 네, 그래서 약간 이제 그런 소통을 잘하면 여러모로 일할 때 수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인싸?
9개국에 총 10개의 사무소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분들을 한 시간대에 모아야 하는 일이 많고 각 사무소의 의견을 취합하는 데 필요한 그런 의사소통 능력이나 아니면 조율 능력, 상황 조율 능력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페로 어때요?
영어를 잘하면 좋은 것 같긴 하죠.
영어를요?
해외 연수생들이 영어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가끔 통화를 할 때 영어를 잘하면은 아무래도 필수는 아니지만 플러스 알파 정도는 된다?
그럼 그 아까 베트남이랑 라오스 담당하신다고 했는데 영어로 통화해 보신 적 있으세요?
소장님 한국 분이세요. <laughs>
저희 팀에서는 사람에 대한 관심, 왜냐하면 저희 인사팀에서 전 직원을 다 담당하고 있는데 각자 분들이 어떤 스케줄 때문에 휴가를 내시는지 아니면 뭐 육아휴직을 들어가신다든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전산은 아무도 못하지 않나요?
C 언어는 제가 제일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공문 접수를 하는데 한 시간마다 계속 수신되는 문서가 있는지 보고 바로 담당자한테 날려줍니다.
전체 우리 KOFIH에 있는 문서를 관리하시나요?
아니요, 커뮤니케이션 팀.
아, <laughs> 그거 하루에 두 번만 하면 되지 않나?
그건 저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신속하게 받는 걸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저는 질문을 가장 잘합니다.
맞아요.
<laughs> 딱 이렇게 타이밍을 보고 자연스럽게 질문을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막 관련해서 메일을 많이 주시거든요. 왜냐하면 해외 사무소 분들이 바로 저희 직접적으로 저한테 안 물어보시고 아마 주임님을 거쳐서 저한테 여쭤보시는데 되게 여러 나라 분들 질문을 이렇게 딱 정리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거든요. 그럼 오히려 저도 대답하기 편하고 하니까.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름 자체가 <laughs> 미래전략연구팀이다 보니까 앞으로 신규 사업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부서다 보니까 좋은 아이디어들을 많이 의논을 하고 아이디어들이 나오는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아, 그럼 전산으로 입사하셨는데 예상했던 어떤 업무는 어떤 거?
뭐 시스템 유지관리, 뭐 개인정보 보호, 뭐 이런 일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 비슷하지만 암소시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제 거가 됐기 때문에 좀 더 사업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기도 하고 그런 부분은 살짝 다른 것 같아요.
전산팀으로 가고 싶은 생각은 있으신지?
자리가 난다면 갈 수도 있고, 근데 저는 뭐 저희 이종욱스쿨을 사랑하기 때문에. <laughs>
저는 19년도에 여기서 인턴을 한 6개월 정도 했었어가지고 아무래도 경험이 있는 이종욱 스쿨이죠. 그래서 일하게 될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이종욱 스쿨에서는 아무래도 연수생들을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거든요. 지금은 파견자분들하고 많이 일을 하다 보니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종욱 스쿨 같은 경우는 연수생들의 열정을 직접 볼 수 있음에 좀 보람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에 운영단에서는 파견자분들을 직접적으로 도울 수가 있잖아요. 그런 점에 있어서 조금 보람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둘 다 좋아요. <laughs> 둘 다 좋고 너무 즐겁고 보람 있는 일이고. <laughs>
저는 사실 이 미래전략연구팀이라는 이름이 워낙 뭔가 방대하고 뭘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신입 교육 받을 때도 사실 어떤 얘기 들었었냐면 그 팀은 문서 작성을 많이 하는데 잘할 수 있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래서 사실 이 부서에 대해서 생각한 부분은 사실 조금 막막했던 것 같고 저는 이제 이종욱 박사님 이야기를 되게 감명 깊게 읽었어가지고 그분의 정신을 어쨌든 따라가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마인드로 같이 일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더 컸던 것 같아요. 어떤 일을 하겠다라는 것보다도.
저부터 할게요.
오.
<laughs> 저는
가고 싶은 데가 있나 봐요.
그리고 있나 봐.
아니, 꼭 가야 한다면이잖아요.
<laughs>
<laughs> 꼭 가야 한다면 저희 운영단 옆집이 한민족 인도 협력팀이거든요. 그 팀에는 간식 칸이 있어요. 항상 가면 막 국가별 <laughs> 초콜릿이 막 있고 커피 머신 <laughs> 맨날 이렇게 내려주시고 꼭 가야 한다면 이라는 가정하에
저도 이종욱 스쿨. 왜냐면 완전 초반 때 동기분들 자리에 한 번씩 이렇게 담소를 나누러 갔는데 거기 뒤에는 개별 탕비실이 있더라고요. 거기 팀 아니면은 모를 만한 아주 조그마한 탕비실이 있는데 저희가 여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얼음이 저희 층에는 없었는데 거기에만 얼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소소한 복지가 있는.
다들 먹을 욕심이죠.
원래 간식 많은 팀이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간식이 복지다.
<laughs>
다 팀장님들한테 하는 말이죠, 이게.
아니에요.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미래전략연구팀.
오. 네. 진짜요?
네, 큰 그림을 보는 그런 팀에서 기획하고 약간 전략을 짜는 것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싶기도 하고 기획예산팀?
네.
관리도 배워보고 싶기도 했습니다.
업무적으로는 기획력이 있는 분? 저희가 인사팀이어서 정형화된 일을 하긴 하지만 뭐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직원들 뭐 생활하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개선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아이디어가 필요할 수도 있어서 그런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사실 막내가 들어올 거란 기대는 크게 없지만 혹시 들어오신다면 사실 이제 저희 부서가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협업이나 소통이 중요하기 때문에 잘 같이 이렇게 다른 부서랑 잘 어울릴 수 있는 분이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바라는 게 많지 않고요. 지각만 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임이 온다고 해도 제 막내가 한 단계 올라가는 거지 한 몇 년 이상 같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각하지 말고 같이 <laughs> 수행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 지각에
그러게요.
계속, 계속.
어머, 같은 팀에 지각하시는 분이 많나요?
아니요, 그건 없는데 그것만 지키면 뭐 다 좋더라고요. <laughs> 네.
아무 상관없습니다. 누구나 환영.
아, 나도 이렇게 얘기할 걸. <laughs>
딱 왔는데 나 같은 후임이 왔어. 좋다.
굉장히 여러 가지 감정이 드는데요. <laughs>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좀 힘들지 않을까. 네. 저 혼자 얘기하고 제 부서에서. <laughs> 6층에서 제 목소리밖에 안 들린다고 그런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한 분 더 있으면 뭐 외롭진 않을 것 같다. <laughs> 이렇게.
너무 완벽하죠?
아, 너무 괜찮지? <laughs> 괜찮지 않아요?
아, 좋죠. <laughs>
나쁘지 않은데?
저희 둘 다 자기애가 많은 걸로.
<laughs>
<laughs> 오.
귀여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일단 제 사수 두 분 계시고 저희 팀장님 이렇게 계신데 세 분 다 워낙 활달하시고 저한테 너무 잘해줘서 저를 모셔왔다 이런 얘기를 막 부담스럽게 했는데 그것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일단 맡겨진 업무를 완벽하게 하기 위해 좀 더 저도 <laughs> 달려보겠습니다.
늘 말 많은 저를 다 받아주시고 <laughs> 저의 재롱을 다 예쁘게 봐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저희 팀은 근데 진짜 되게 팀워크 좋다고 생각하고 일도 좋지만 어쨌든 같은 팀원들이 너무 좋아서 같이 일할 맛이 나는 그런 곳이라 가지고 어쨌든 함께 할 수 있어서 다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잘 챙겨주시고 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감사하다고 꼭 표현하고 싶었고요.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표현을 잘 못하지만 늘 감사한 마음 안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희 팀도 4명이서 똘똘 뭉쳐서 잘하고 있는데 여러모로 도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각자 일들이 있으신데도 제가 검토 부탁드리면 항상 검토 잘 해주셔서 앞으로도 실수 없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주 미래라면은 뭐 큰 뜻이 있기 때문에 <laughs> 센터장님 정도까지는 한번.
어머,
브레인이네.
진짜 야망이 장난 아니네.
<laughs>
난 뭐라 그러지?
저는 센터장까지 욕심은 없고요. 저는 과장까지만 갈 수 있으면 그래서 열심히 하는 과장.
그럼 저도 바꾸겠습니다. <laughs>
인사팀에 뼈를 묻어서 인사팀장님이 돼보고 싶습니다. <laughs>
뭔가 재단에서는 되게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출장을 비롯하여서
사무소가 아직 개소하지 않은 국가도 많고 민간협력 사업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아직까지 저희가 시도하지 않은 분야들이 좀 많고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이렇게 하나씩 배우고,
내공 있는 그런 직장인 <laughs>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역시 저희 커뮤니케이션 팀에 홍막이가 있어가지고 이런 힘든 촬영을 항상 하시는 거에 매우 존경을 <laughs> 하게 됐습니다. 고생 많으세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재단에 굉장히 애정이 많고 재단에서 만난 분들이 다 너무 좋은 분들이 많아서 재단에 입사하게 된 것에 대해서 제 인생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고, 혹시나 재단에 지원하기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렇게 말이 많아서 저랑 친해지시면 금방 적응하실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부서에 오지 않으셔도 저랑 잘 친해지실 수 있습니다.
저도 뭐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미래전략연구팀 제가 안 그래도 약간 관심을 두고 있었던 팀인데 자세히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 이종욱 스쿨도 언제든 누구나 진짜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그럼 마지막에 미막이, 스막이, 화이팅!
네.
이렇게 해서 끝나거든요.
아,
네.
오.
이렇게 파워레인저 같이.
부끄럽네요, 이거 좀 약간. 미막이!
스마기!
인막이!
커막이!
단막이!
화이팅!
화이팅! 와!
아, 됐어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홍막이, 역시 홍막이. <laughs>